팀 디케이도 결승에서 일, 이 단 티리엘만으로 이겼는데요. 뭘. 음, 그건 그분들이어서 가능한 게 아닐까요? 어, 저 같은 사람들은 꿈도 못 꾸는 경지에 계신 분들이잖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그, 디케이, 팀 디케이, 드래곤 나이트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 뭐 이렇게 하는데, 어, 제가 얘기를 하자면, 어, 여러분들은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저는 약 두 시간의 세팅 시간을 견디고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결승전을 직관을 갔던 사람입니다. 제가 이렇게 히어로즈에 대한 열정이 많아요. 가서 일, 이 단, 샨도 일, 이 단 스킨도 받고, 그리고 히어로즈 목걸이도 당첨이 돼서 딱 받았고요. 제가 얼마나 히어로즈를 좋아하는데요.
마음에 드네.
저만큼 히어로즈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사냥을 시작할 준비는 됐겠지.
언제든
아, 그 세팅하는 그 시간 동안 진짜 해설자분들이랑 캐스터분이 와, 진짜 진짜 와, 여러분 그분들은 와, 진짜 대단했어요.
명예가 나를 이끄네.
그 delay를 견뎠습니다. 저는. 아, 심플하게 견뎠죠.
사, 삼,
가서 뭐 했냐면요, 그
인정사정 볼 것 없다.
딴 거 뭐 가서 그 세팅 시간 동안 뭐 했냐면요, 핸드폰 틀었어요.
좋네.
그냥 핸드폰 틀어놓고 예. 한 경기를 놓칠 각오로 밥 먹고 왔는데 시작도 안 한 그 경기, 전설의 경기입니다. 심지어 밥을 먹고 후식을 먹고 친구들과 실컷 수다를 떨고 와도 경기가 시작을 안 하는 그 경기. 여러분, 전 그 경기를 라이브로 보고 왔습니다.
좋네.
그리고 씨앗 좀 가져갈게요, 님들아. 제발. 아, 왜? 아, 참 씨앗 좀 가져가도 되지 뭐. 참 싫어하시네 이분들. 자, 점막 지우고
안 될 거 있겠나?
구슬을 좀 먹어주죠. 구슬, 구슬.
제 적그리 물러거라.
아, 근데 이거는 고스란히 뺏기겠는데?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사 대 이라? 아이고, 선생님들, 그 일원만 적선해 주시면 안 됩니까? 일원, 일원 안 돼요? 일원만 좀 주지 좀. 아, 참나. 어, 사람들이 말이야, 어? 이렇게, 어? 혼자서 이렇게 막 부자 되고, 어? 이러면 안 돼요. 부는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으면 부는 당연히 나눠 가져야죠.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뭐 혼자서만 먹고 살려고 이 사람들.
마음에 드네.
안 돼, 안 돼, 안 돼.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도와줄 수가 없어요. 니마 그 강을 혼자 건너면 어떡해요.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자, 아바투르가 여기서 있으니까 경험치는 별 의미가 없겠네요. 아, 히드라 싫어. 자, 상대방은 오 원, 우리도 오 원. 이렇게 좀 평등하게 가야지 말이야. 어? 안 돼. 무라딘 안 돼.
알겠네.
자, 백핑 한번 찍어드릴게요. 왜냐면, 어, 아니구나. 다시 돌아왔구나. 아, 근데 이 위에 있는 돈 되게 아까운데.
나는 정의의 망치다.
아니, 잠깐만요. 에이, 내가 뭐 많은 걸 바라나. 아니, 아, 좀 앞에서 구슬 먹으면 안 될까요?
현명하고
안 돼요? 아, 이것도 가져갔네. 자, 가호의 보호막. 저는 그냥 순수 힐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내려온다. 아, 정말 너무들 하신다, 진짜.
명예가 나를 이끌.
아, 어, 어. 왜, 나 쳤냐? 어, 이 네 살 먹은 게 날 쳤어? 네 살 먹은 게 말이야. 어? 장유유서. 장유유서면은 조금 느낌이 달라지는데?
나는 정의의 망치다. 안 될 거 있겠나.
잘리지만 않으면 돼요. 뭐 어차피 뭐 경험치가 비슷비슷하고. 야, 가. 아이고, 점막 좀 지우고 싶었는데.
로드로를 위하여.
상대방이 어딜 갔지? 왜 다들 안 보이지?
훌륭한 결정이다.
어디 캠핑하나? 참, 항만맵이 이렇게 조용하기도 어려운데. 진짜 아무 일이 없다, 항만맵이.
하, 마음에 드네.
아, 네, 알겠습니다. 구슬 먹으러 왔어요. 와, 십일 원 들고 있다. 와, 게임 이상하게 되는구나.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자, 어떻게든 포탄을 하나리라도 아껴볼게요. 근데 진짜 약하다, 무서워.
마음에 드네.
신경질. 아, 뭐, 까탈스러울 수도 있죠, 사람이. 아, 뭘 찍지? 뭘 찍지? 정화는 어차피 찍어봤자. 아, 이게 하나만 면역돼.
명예가 나를 이끄네.
에이, 맵팩. 그냥 봐야지.
한번 정해보겠다.
멀리 있는 거 봐야지. 상대방들이 다들 어디를 갔지? 왜 이렇게 안 보이지?
하, 마음에 드네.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드디어, 드디어! 어? 아유, 일로 왔네.
그래서 살릴 수 있어. 아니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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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역시 전투민족. 역시 전투민족답습니다.
안 될 거 있겠나?
돈 일 원이라도 챙겨야지. 돈 일 원이라도 챙겨야지.
나는 정의의 망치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안 먹을게요. 안 먹을게, 안 먹어, 안 먹을게. 안 먹을게.
명예로.
아, 이거 잡고 싶은데. 아이, 아쉬워라.
좋네.
와, 지게로봇? 너무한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이, 아닌데, 이런, 이런 판은 처음인데, 이렇게 아예 안 싸우고 이러는 거는 처음인데, 노바 했으면 이겼을 듯.
안 될 거 있겠나?
저분, 저분, 조금 의심스러운데.
로데노를 위하여.
유전자 증가
자, 전상의 보호막.
훌륭한 선택이네.
우리는 무조건 일, 이 단만 지키면 돼요.
현명하군.
다 필요 없고 일, 이 단만 지키면 됩니다. 일, 이 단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무기장전 완료 듣고 싶어요. 혼자 들으시면 돼요. 그걸 뭘 굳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들어요.
훌륭한 결정이다.
예? 우리 여우불님, 뭐 노바 사랑하는 건 저희가 아는데, 그게 아무래도 투디 캐릭터다 보니까 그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지만, 예, 그래도 뭐 그런 개인적인 취향 같은 건 좀 혼자 하는 게 어떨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예, 잡을 수 있나?
영웅이라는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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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아, 아까워라. 망치도 했는데.
요새 공격해야 함.
명예로.
아니, 이분들 노바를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저는 티란데 좋아합니다만. <gasps> 이분 불륜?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말필련한테 혼나요? 어느 날 갑자기 문 딱딱딱 두들기면 커다란 노루 한 마리가 서 있을 거예요.
훌륭한 결정이군.
연상인데 너무 연상인데? 너무 극단적인 연상인데? 자, 깔짝깔짝거리면서 우리 팀이 우두머리를 가져갈 때 안 가져가는 척, 아닌 척.
좋네.
우리는 우두머리를 가지고 가, 가지고 있지 않아요. 우리는 우두머리를 갈 생각이 없어요. 라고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우리 팀은 우두머리를 먹겠죠? 예!
제 저주를 내리라.
뭔가 희한하다, 게임이. 상대방도 좀 짜증나게 했는데요? 니마, 도망치요.
알고 있겠나?
아, 근데 이건 전적으로 아바투르 이 실력을 믿고 가는 거. 오. 경험치 챙겨주시니까 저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한 명만 물어줘요. 아, 아쉬워라, 아쉬워라.
마음에 드네.
와, 뭔 게임이 이렇게나 되나.
훌륭한 결정.
축소광선이 필요할까요? 필요하겠죠?
빛의 저주를 내리라.
이 게임이 왜 이래?
하, 마음에 드네.
덱은, 덱은 뭔데? 어? 방금 뭐 누가 티란데가 좋다고 해서 삐졌냐? 영혼의 한타를 벌이고 있습니다. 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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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아! 자, 내가 쉴드도 걸어드릴게. 내가 힐도 해드릴게.
현명하고,
올 지원과 원탑 일기토. 하... 네, 따로 안 다닐게요. 야, 내가 막아줘야 되나?
현명하고,
됐어, 됐어.
명예로.
포 쏘면 튀티.
그 말을 다 지불했단 말이지? 뭐, 나야 좋지. 그럼
아, 근데 이게 성체 날아간 게 너무 큰데. 갑니다! 님들아, 가요! 가요, 가요!
알고 있겠나?
아, 이걸 이길 수 있나? 요거, 아, 망치. 망치 각이 안 나오네. 무적!
우리의 방패요.
아, 이거 뭐야, 복사한 거야? 아, 아서스인 줄 알았어. 와, 죄송합니다.
명예롭게.
와, 뭐지? 방금 그건 뭐였지? 무슨 눈이 썩다 못해 뒤틀어지는 거였지?
제 전 계속 밀어붙이세.
와, 뭐, 뭐. 진짜 죄송합니다. 절 욕하세요. 진짜 욕하세요. 진짜. 절 욕하세요. 와, 방금 그거 뭐였지?
훌륭한 결정이다.
방금 그거 제가 한 거죠?
먼저 해낼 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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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하다. 유튜브 하이라이트 각이다.
그놈 나의 불의 능력을 보여줘.
와. 어, 그래도 한 분은 우와, 붕 쩐다라고 하시네. 예? 한 분은 어? 그렇게 생각을 하셨네.
명예가 나를 이끄네.
이게 시청자를 속이는 방송. 본격 시청자 속이기.
공격 중지. 더 공격하고 싶으면 먼저 금화를 가져오.
짧은 히오스생에서 처음 봄.
핵이 공격받고 있다.
하긴 뭐 아무나 할 건 아니죠 이게. 뭐, 뭐, 뭐 쉽게 나오는 그림이겠습니까 이게.
하, 마음에 드네.
니마 도망치시오. 아, 이거 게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거지? 왜 감이 안 잡히지? 방금 우서가 개뻘짓으로 궁극기를 이상한 데 썼지만 쿨이 찼습니다.
알겠네.
<laughs> 쿨이 찼지요? 죽기는 버릇처럼 미리 눌러두는 건데 그냥.
알겠네.
어, 일, 이 단 간다. 일, 이 단이 간다. 오! 큰일 났다. 큰일 나버렸다. 큰일 나버렸다.
알겠네.
와. 방금 저 무적 눌렀어요. 무적 눌렀는데, 무적 눌렀는데, 무적이 눌렀는데, 죄송합니다.
명예롭.
죄송합니다. 제가 죽을, 죽일 놈이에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아유씨. 일부러는 아니에요. 일부러는 아닌데. 아, 난 진짜 이거 사거리 하려고 했는데.
알겠네.
죄송합니다. 근데 깔만해요. 이건 솔직히 욕 먹어야 돼요. 아, 이걸 이렇게, 이렇게 말아먹나? 이거 누구야? 무서운 놈 이거. 고의 트롤러네. 이 자식은 여러분 정지를 먹여야 돼요.
빛의 적들 물러거라.
이 자식은. 이 우수하는 놈은 정지를 먹여야 돼. 정지, 정지를 먹여야 돼, 정지를.
안 될 거 있겠나?
아, 이럴 수가. 이런 핵트롤러라니. 이런 핵트롤러라니. 너무 멀잖아. 됐다. 너무 멀잖아. 걸 거 다 걸었어. 걸 거 다 걸었어. 할 거 다 했어. 난 더 이상 더 잘할 수가 없어.
빛의 적들 물러거라.
난 할 거 다 했어. 아이고, 잠깐만요. 님 같이 가요.
명예가 나를 이끌.
자, 힐 줄각. 왠지 이길 각이다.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정신 차려라! 적이 공격하고 있다!
자, 말 타고 뒤티. 말 타고 뒤티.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자, 힐 해주고. 아, 한 번만 잘하면 되네. 한 번 잘하니까 딱 뒤집어지네요. 와, 우서가 이때까지 잘못하고 있었네. 우서 이 자식, 어? 정지 먹여가지고 다시는 게임을 못해 만들어야겠어. 걔가 한 번 잘하니까 이렇게 되잖아. 자, 상대방 이 원, 이 원 저거 먹는다 하더라도 구 원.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님들 안 죽어요.
좋은 치유였네, 친.
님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명예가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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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자, 시야. 시야 한번 봐주고.
좋네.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자, 이십이니까 그 일, 이 단한테 궁극기만 걸어주고 난 다음에 그냥 다이브해서 죽어도 될 것처럼 보여요.
명예로.
거래가 성사된 것이다.
자, 무적. 힐, 힐, 망치, 힐, 축소광선, 그 다음에 광역 힐. 와, 좋다, 우리 팀. 되게 잘한다. 자, 힐, 힐, 그리고 아직 쉴드는 아끼고.
모든 것은
망치, 망치 쿨, 망치 쿨. 망치 쿨! 우와.
강해지고 개선 적의 핵을 공격해라.
용기는 가상하군.
죄송합니다. 절 욕하세요. 욕 들어도 싸요. 욕 들어도 쌉니다. 저 같은 놈 히어로즈 할 자격도 없지요. 무적을 안 걸다니. 우서가 되어서 무적을 안 걸지 이런 쓰레기 같은 놈이 있을 리가 있나. 하, 이기긴 이겼는데 욕을 들을만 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죽일, 죽일 놈이긴 했어요. 아이, 채팅이 안 쳐지네. 아유. 갑자기 훈훈해짐. 이기면 다들 원래 이렇게 훈훈해져요. 근데 아까 우서 여러분 그 궁극기 보셨죠? 맨 처음에 그 아바투르한테 써주는 거. 예, 그거는 솔직히 어, 어, 두들겨 맞아도, 어, 솔직히 저분들이 만약에 옆에서 피씨방에서 같이 하고 있었다. 어, 저분들이 저를 때려도 저는 할 말이 없어야 될 그런 상황이었어요.